좀 바쁘잖아요, 저희가. 네, 바쁘죠. 굉장히 힘드신 것 같아요.
그 출장을 가기 전에 소소한 추억을 쌓을 생각에 크게 없나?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계획하고 계실 거예요.
항상 고맙죠. 사실 리더이기도 하고 어떤 문제에 부딪히면 먼저 앞에서 걸어가는 사람은 후이 형이었기 때문에 후이 형이 없었으면 저희 펜타곤의 이런 음악도 안 나왔었고 사실 최근에 형이 혼자 스케줄이 많았었어가지고
그 펜타곤 후이의 뮤지컬, 펜타곤 후이의 로또싱어
좀만 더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형이 좀 더 저희랑 밥도 먹고 얘기도 하면서 천천히 같이 걸어갔으면 좋겠어요.
짠하다랄까? 작곡 아니면 취미도 없거든요. 여유란 거를 좀 배워왔으면 좋겠어요. 친구도 좀 만들어 오고 취미도 좀 만들어 왔으면 좋겠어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계속 저렇게 살면 어떡하지? 일이 아닌 형의 인생을 위해서 행복한 그런 일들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저도 형 라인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진호 형이랑 후이 형한테 의지를 이미 많이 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너무 불안하고 제가 이번에 펜타곤 활동을 하면서 유난히 눈물을 좀 많이 흘렸는데
고생해준 우리 멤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후이 형 눈을 똑바로 못 쳐다보겠더라고요. 울컥할 것 같아서 그동안 후이 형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고생을 많이 했을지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